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 저녁 마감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비트코인을 보면은 상승보다는 지금 하락이 좀 더 우위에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오후에 제가 한 시쯤에 올려드렸던 브리핑을 좀 보면 여러분들한테 지금 당장 하락이 나오더라도 이상하지 않다. 그리고 지금은 당장 상승하는 것보다 하락이 먼저 나올 구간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보면은 네 시간 차트 기준으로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 오전 다섯 시부터 지금 네 개 정도, 열여섯 시간 정도 이렇게 길게 횡보를 하고 있는데 지금 상승보다는 하락이 조금은 우위에 있는 모습. 그래서 비트코인은 지금 당장 여기서는 우리가 상승을 보기는 어렵고 내려왔을 때, 그래서 아까도 이야기를 했던 게 숏 포지션을 여러분들이 들고 있다면 이 내려왔을 때 이 부분에서 익절을 좀 준비를 해야 되고, 만약에 나는 지금 롱 포지션을 조금 노려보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내려왔을 때 이 부분에서 매수를 하는 것이 좀 좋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분할로 좀 매수를 받아본다면은 구십사 케이 레벨과 그리고 구십이 케이 이 정도가 될 것 같고, 만약에 이 자리를 이탈한다 라고 하면은 꽤 아픈 조정이 시-, 진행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부분 꼭 참고하시고 비트코인 대응하셨으면은 좋겠고, 비트코인 dominance도 지금 하락하면서 다행히 흡성은 나오지 않고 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조금 더 하락했을 때 상승이 나온다면은 그거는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dominance 다들 꼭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뭐 이더리움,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장 얘는 상승보다는 하락이 조금 더 보이는 상태고, 여러분들한테도 이야기를 했던 게 이 삼천이백 불 정도 여기를 도달을 할 거고, 여기 도달했을 때 반등이 안 나온다면은 한바탕 더 삼천백오십 불까지도 이런 추세가 이어질 수 있으니 다들 이 부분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가장 고민인 거는 알트코인이죠. 아무래도 우리가 토탈 일, 이, 삼를 봤을 때 <clears throat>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이 가장 강한 모습이고, 토탈 쓰리를 보면은 정말 약세를 지속을 하고 있어요, 알트코인들이. 이렇기 때문에 지금 alt 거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아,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지금 업비트 같은 거를 들여다보더라도 아, 업비트에서 지금 뭐 상승 강한 이런 종목들이 지금 하나도 안 보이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흔히 우리가 보는 뭐 리플, 우리가 리플 그러고 나서 우리가 리플이랑, 응? 리플도 지금 연일 약세를 보이고 있고, 솔라나, 솔라나도 약세를 보이고 있고, 그럼 지금 어느 코인이 좀 움직이고 있냐? <clears throat> 결국에는 요새 블랙코인이, 다크코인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전에 우리가 작년 같은 경우 제트이씨가 가-, 엄청난, 지캐시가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어요. 제트이씨, 유에스디, 바이낸스 기준으로 좀 보면은 작년에 그 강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이 다크코인이. 다크코인이라는 거는 우리가 거래를 하는 거, 송금, 이체 내역이 전부 프라이빗하게 구성이 되는, 음? 정말 음? 이런 프라이버시 강한 코인들을 다크코인이다라고 하는데, 제트이씨가 강세를 보였고, 이거는 국내 거래소에 없었기 때문에 모르고 지나치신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래서 해외 거래하시는 분들은 제트이씨로 작년에 재미를 꽤 봤을 거고, 지금 가장 중요한 게 얘입니다. <clears throat> 최근에 가장 강하게 상승이 나왔던 대시, 얘도 다크코인의 한 종류거든요, 여러분들. 지금 거래하시는 분들, 지금 한국 거래소에서, 국내 거래소에서 거래하시는 분들은 이게 어느 코인인지도 잘 모를 거예요. 어? 어? 이런 코인이 있었어? 대시라는 코인이 있었어? 응? 얘는 지금 해외에서도 다크코인 중에서도 좀 강하게 올라오고 있고, 근데 아직까지도 여러분들이 국내 거래소만 사용해서 해외 거래소에 있는 이런 코인들을 몰랐다면 진짜 반성해야 됩니다. 응? 지금 다크코인들 이렇게 좀 메타가 오고 있는데 지금 또 강하게 올라오는 거 얘입니다. 모네로. <clears throat> 대시가 출발하고 나서 지금 모네로도 다시 출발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런 코인들은 국내에 거래가 되지 않고 해외에서만 거래되다 보니까 모르고 지나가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지금 거래하시는 분들 국내 거래소만 사용하는 거는 이제는 전 정말 좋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해외 거래소만 좀 이용을 했다라고 하면 이런 코인들 눈여겨봤겠죠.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불장들 이런 거는 국내 거래소에서는 나오기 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거래한 지, 거래된 지도 너무 오래됐고, 지금 신규 상장하는 코인들은 진짜 해외에서 한번 해먹고 넘어온 애들이고, 여러분들도 음? 해외 거래소를 이용을 함으로써 남들보다 느리지 않게 이렇게 다크코인들, 그리고 다른 다음 섹터들 올라올 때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경험해 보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는 해외 거래소 사용은 저는 필수라고 생각을 하고, 국내 거래소만 이용하시던 분들도 이번에는 생각을 바꾸셔가지고 해외 거래소도 꼭 하나씩 오픈을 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다들 일주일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고 남은 주말 정말 잘 보내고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월요일에 뵙겠습니다.